쫑짜라쫑쫑쫑쫑쫑쫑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지방 출장을 갔다가 밤늦게 집으로 가는 길이었다. 집으로 가는 길에 배가 출출해서 근처 햄버거 가게에 들렸다. 음, 음, 맛있어. 어? 기름이 거의 다 떨어졌네? 운전을 하다 차 기름이 떨어져 주유소를 찾던 중 다행히 불이 켜진 주유소를 찾아 그쪽으로 차를 돌렸다.
안녕하세요. 얼마나 넣어드릴까요?
오만 원치 넣어주세요.
네. 결제는 어떻게 하시나요?
카드로 할게요. 남자는 카드를 받더니 결제를 하러 안으로 들어갔다. 남자가 안으로 들어간 지 십 분이 지났는데 돌아오지 않는 것이다. 응? 왜 이렇게 안 오시지? 그런데 갑자기 사장이 불쑥 나와 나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이었다.
저기 결제를 하는데 카드가 잘 안 긁혀져서요.
네? 아닌데. 분명 카드 안에 돈이 있는데.
카드가 잘 안 돼서 그러는데 같이 사무실에 좀 가시겠어요?
네? 저 그냥 현금으로 결제할게요.
저희가 현금 결제는 안 돼서요. 잠깐이면 됩니다.
네? 요즘 세상에 현금 안 되는 곳이 어딨어요?
빨리 나와 보세요, 얼른.
갑자기 남자는 빨리 내리라면서 내 팔을 끌어당기려고 했다. 나는 너무 무서워 손을 뿌리치고 시동을 걸어 주유소 안을 빠져나왔다. 차 백미러를 보니 주유소 사장이 나를 따라 뛰어오고 있었다. 왜 저렇게 쫓아오는 거야?
차 안에 사람이 숨어 있단 말이야!
구독!